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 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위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응답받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힘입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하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결실 맺는 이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든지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디이든지 오늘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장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제1장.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시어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열왕기서는 솔로몬 시대에서 시작하여서 유다 왕국이 끝날 때까지 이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장 말씀에서는 이미 나이가 많이 들은 다윗의 말년의 그 모습들과 솔로몬이 즉위하게 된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11장부터 이어진 다윗에게 일어난 고통스러운 사건들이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면서 그 연장선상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윗의 나이가 70이 다 되어 왕으로서 국사를 돌볼 수 없는 지경이 되었고 나라를 지배하고 있지도 못했습니다. 신하들은 그런 다윗을 매우 위태롭게 보았고 기력이 쇠하여진 다윗을 위해 젊고 아름다운 수넴 여인 아비삭을 데려와 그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싶었으나 소용이 없었습니다. 다윗이 기력이 쇠해 거의 연명해가는 수준에 이르게 되자 압살롬의 동생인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위에 오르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왕위에 오를 자격은 어떻게 보면 충분하였습니다. 아도니야가 남은 자녀들 중 맏이었고 용모도 뛰어난 데다 다윗을 한 번도 섭섭하게 한 일이 없는 그런 효성 있는 그러한 자였습니다. 또 따르는 신하들도 매우 많았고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2인자였던 요압과 또 제사장 가운데 다윗과 함께 그 고난의 세월을 보내었던 아비아달과 그리고 아도니야를 지지하고 있던 여러 많은 신하들이 함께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대부분의 신하들과 이스라엘 안에서는 아도니야가 다윗 다음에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공공연하게 인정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도니야는 자신 있게 모든 왕자들과 자기 동생과 왕의 신하들을 집으로 초대하여서 이제 왕위 계승 준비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솔로몬과 사독 제사장과 나단 선지자는 초대하지 않았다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이 아도니야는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자가 자신의 경쟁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안 나단 선지자는 밧세바에게 다윗에게 가서 아도니야가 행한 일을 보고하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줄 것을 요구하라고 가르칩니다. 밧세바는 나단 선지자가 시키는 대로 하여서 다윗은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고 브나야는 솔로몬 왕을 나귀에 태우고 기혼으로 내려갔고 나단 선지자와 사독 제사장은 뿔에 기름을 담아 솔로몬의 머리에 붓고 나팔을 불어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음을 온 이스라엘 가운데 공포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을 기뻐하였지요. 아도니야는 잔치 중에 이 소식을 듣고 성전으로 도망하여서 제단뿔을 붙잡고 솔로몬에게 생명을 구걸하는 그러한 가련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또 아도니야를 따르던 모든 신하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서 그 누구도 아도니야 곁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아도니야는 다윗 왕을 뒤이어 왕을 세울 방법과 절차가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왕위를 이어받으려고 하였습니다. 아도니야가 걸어갔던 이 길은 앞서 압살롬이 먼저 걸어갔었던 것이죠. 압살롬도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용모가 탁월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얻었고 많은 신하들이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런 조건을 의지하면 교만에 빠지기 쉽고 교만하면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그렇게 망했습니다. 아도니야는 자신의 형의 실패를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 비참한 말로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영적으로 어리석고 눈이 먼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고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아도니야는 자신은 압살롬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신은 압살롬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했을 것입니다. 자신은 아버지 다윗에게 신임을 받고 있으니 염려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아도니야는 압살롬이 걸어간 실패의 길을 고스란히 답습하게 된 것이지요. 아도니야는 오히려 그의 아버지 다윗이 걸어왔던 길을 생각해 보아야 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게 되었는지를 자세히 듣고 더 깊이 배웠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도니야에게 그의 인생의 질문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두 사람을 곁에 두셨습니다. 바로 다윗 왕과 압살롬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도니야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길, 승리의 길을 걸어갔던 다윗이 아니라 멸망의 길, 실패의 길로 걸어갔던 압살롬을 본받게 된 것이지요. 다윗이 사울왕의 칼을 피해 광야를 배회하며 살았지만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의 중심으로 두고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존귀한 이름으로 높여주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 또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셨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이름 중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아도니야가 실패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하나님을 그의 삶의 중심에 두지 못하였습니다. 아도니야는 자신을 따르는 자들과 자신의 명성과 지난날 아버지 다윗에게 행한 순종이 어느 순간 자신의 자랑이 되고 그것이 교만이 되고 그 가운데 시기심이 자라서 결국 솔로몬 왕의 대적이 되어 결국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귀한 음성을 들으십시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다른 것 믿지 말고 하나님만을 내 인생의 중심에 두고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 오직 하나님만을 모시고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진토와 같은 곳에서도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참으로 험하고 어려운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귀한 모든 일들을 이루어내시는 분 되심을 반드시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